안녕하세요. 속리산개미티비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선 건설주에 관해서 살펴보려고 그래요. 음, 그동안 이제 여러 가지 섹터를 그 실방을 통해서 잘 살펴봤는데, 오늘, 어제, 오늘, 내일까지 긴 휴일이죠. 그러면서 어제 또 서울서 이렇게 많이 그 빠져나오는 차들이 많았다고 그래요. 그만큼 많이 여행도 가시고, 그죠? 또 여유 시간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고, 음, 저도 좀 쉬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실방을 좀 쉬는, 쉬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어제도 쉬게, 쉬게 되고, 오늘도 이제 일반 실방도 없고, 내일이 휴장이라 그랬죠. 그죠? 실방 대신, 어, 그 건설주에 관해 잠깐 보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우크라 재건으로다가 실질적으로 그동안 건설기계가 많이 뛰었죠. 자, 우크라 재건에 그 현대건설기계 등 뭐 재건 관련주로 엮어져 있는 건설기계 많이 뛰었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런 거죠. 자, 건설기계 잠깐 볼까요? 건설기계를 보면, 자, 현대건설기계 뭐 며칠 전에는 대모, 특히 대모가 대장주죠. 얼마나 강하게 뛰었냐면 평균적으로 뭐 사, 오천 원 하던 주식이 세 배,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대까지 가는 게 그런 큰 상승폭도 보여줬고, 서현탄 메탈이 상한가, 뭐, 그죠? 도화엔지니어링도 바닥에서 보면 엄청 올라왔죠. 이 친구도 월봉에서 보게 되면 저점이 칠천백 원짜리가 거의 만 이천 원, 막 칠십, 팔십 퍼센트씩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주식에서 뉴스는 제가 항상 참조 참고사항이라고 그랬죠. 단지 참고 참고사항이지, 아, 진짜로 막 재건이 돼서 막 우리가 막 실제 수익을 보-, 수, 수혜를 볼 거야, 이런 건 아니죠. 실제로 어떤 기업이 수혜를 볼지도 모르는 거잖아. 그죠? 그런 건데, 단지 그런 섹터, 테마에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한 박자 생각을 해보면, 아니, 건설기계가 살아나는데 건설주가 안 살아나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건설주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어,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제 재건축, 재개발 이슈로다가 건설주들이 한번 크게 다 올라갔었어요. 자, 크게 다 올라갔다가, 어, 갑자기 이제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 그 떨어진 가장 큰 이유가 이제 이런 거죠. 어떤 거냐면, 이제 건설 현장들이 많이 셧다운되고 있죠. 이렇게 건설 현장이 셧다운되고 있는데, 공사, 전국 공사 현장 셧다운도 늘어나고, 역시 이 원인이 바로 치솟는 자재값이에요. 레미콘도 없고, 시멘트도 없고, 뭐 철강 가격도 사상 최고가고, 그러니까 그 원자재들은 수혜를 받죠. 철강 섹터도 수혜를 보고, 뭐 시멘트 주가들도 갑자기 좋아졌다가 그렇게 했었는데, 그런 거에 대한 직접적인 악영향이 건설업계에 있는 거죠. 건설을 해야 되는데 원자재가 너무 비싸니까 못하게 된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지만 주가가 또 언제까지만 떨어지지 않고, 또 이런 것도 있죠. 건설기가 뛰었으니, 아니 그럼 건설은 안 뛰나? 뭐 재건하는데 건설이 필수 아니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실질적으로 처음에 식품이라든가 비료, 이런 안정적인, 그러니까 좀 이런 주식을 뭐라고 하면 가치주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필수품, 소비자의 필수품, 이렇게 된 회사들의 주가들이 많이 뛰는데, 이제 점점 이제 물론 이제 전쟁이 지금 마무리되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또 누구도 모르는 거지만 전쟁이 마무리되거나 이런 쪽으로 갔을 때 어느, 어느 섹터가 강해지냐면 당연히 건설 섹터가 강해져요. 건설기계라든가 뭐 도로 관련 주식들, 항공, 항만 관련 주식들 당연한 거죠. 그죠? 건물을 치려면 도로가 깔려야 되니까 이렇게 재건에 관련한 종목들이 뛰기 때문에 건설 관련주들도 추가로 뛸 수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단 그런 거 뛰는 것과는 별개로 이런 주식들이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거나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즉 현재 주가의 위치를 보는 제가 월봉을 보시라고 그랬죠. 월봉에서 내가 사고자 하는 주식이 현재 위치를 알아야 되는데 이게 건설주든 건설기계주든 제약바이오든 상관없어요. 위치는 굉장히 중요해요. 또 하나가 추세죠. 우상향하는 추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제일 먼저 케이씨씨 건설을 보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를 봤는데 저도 사실 이 친구를 굉장히 좋아했다가 한번 손절을 친 친구인데 여기가 목표가예요. 딱 찍고 떨어졌고, 자, 이 절대 깨지 않아야 될 이십 개월선을 깼죠. 저번 달에 깬 거예요. 그만큼 지금 건설 쪽이 안 좋다는 얘기예요. 단 지금의 자리는 저번 달에 저점인 육십 개월선 자리인데 요 자리 이탈하면 안 돼요. 저번 주 가격이 어, 팔천이백 원이고 팔천이백 원을 찍고 나가야지 돌아 나갈 수 있고, 자, 주봉에서도 엄연히 추세가 깨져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우하향이라고 부르죠. 자, 우상향. 그죠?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우상향. 잠깐 연필 좀 갖고 올게요. 깜빡깜빡해요. 연필 갖고 오는 거. 자, 우리는 이거를 우상향이라고 부릅니다. 그죠? 우하향. 우상향. 엄연히 우하향 기조인 거야. 이 우하향의 기조를 탈피하기 위해서 반드시 추세 전환과 턴이 되는 오주선을 돌파하거나 이십선 위에 있어야 되는데 아직은 돌파 못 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어, 물론 이제 이번 주, 다음 주 거래일 내일부터긴 한데 내일 하루 쉬니까 내일부터라도 오선이 올려놔야 되는 거예요. 오주선이 올려놓지 못하게 되면 추세 전환과 턴이 안 된 거라 앞으로도 우하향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오선 돌파 여부를 봐야 되고 아직 추세가 완벽하게 돌아가거나 그렇진 않다. 단 주가는 많이 떨어졌다. 즉 가격은 좀 싼 편이에요. 이때 주식 비싸다. 어우 비싸. 그죠? 엄청 비싸다. 우하향. 좀 주식은 싸다. 근데 아직 예전 바닥까지 오긴 했지만 추세 전환과 턴은 안 돼 있는데 만에 하나 여기서 재건 이슈로 올라가면 뛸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남광토건을 봅니다. 남광토건을 봤더니 요렇게 음, 오른 너무 낮구나. 잠시만요. 주봉을 볼게요. 주봉에서 케이씨씨 건설하고 똑같이 추세 가지고 하향이죠. 자, 우상향. 우하향, 우하향이에요. 우하향인데 요렇게 바닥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요 바닥만 아끼면 돼요. 그러면 오선 돌파 안착 해주고 올라갈 거고, 여기서 만약에 건설도, 건설 그 주식들도 우크라 재건으로 엮이면 대바닥이 되는 거야. 다시는 여기서 또 깨면 안 돼요. 전저점 깨면 확 떨어져요. 자, 남화토건을 봅니다. 남화토건의 월봉 위치를 보니까 일단은 추세 이탈했어요. 원래 추세 이탈을 하게 되면 한 번쯤 오개선까지 찍으러 가요. 막 그 찍으러 간 거고, 주봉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이십 선 못 돌파해주고, 이걸 돌파해줘야 돼요. 이렇게 돌파해줘야 컨트롤 C 이렇게, 그죠? 돌파해줘야 추세 전환이 되는데 아직 추세 전환 되놓지 않은 거고, 어, 주가는 좀 많이 떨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봉에서도 이때 남광토건이 굉장히 강하고 좋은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엄청 좋은 거래량 들어왔죠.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기간 조정이 있었는데 이렇게 쫙 가격 조정하고 거래량, 의미 있는 거래량이 들어왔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볼만하긴 하지만 그래도 역시나 추세가 완벽히 자리 잡은 게 아니기 때문에 주봉에선 바닥권이고 일봉에선 이럴 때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딱 오일선 깨지면 깨면 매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근데 깨지만 않으면 건설주들은 지금은 굉장히 전체적으로 싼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서희건설을 봅니다. 어, 서희건설을 보니까 월봉에서 일단 추세를 저번 달에 아슬하게 깼거든요. 돌려주고 있죠. 이번 달에 지금부터 이십 개선 밑에 떨어지거나 이번 달 저점 훼손하면 안 돼요. 어, 천칠백육십 원이 이십 개선이 아직 못 돌파해줬고 주봉에서도 아슬아슬하죠. 이 얘기 뭔 얘기냐면 생각해보니까 KCC건설, 남광토건, 남화토건, 서희건설 전부 다 월봉에서 일단은 바닥 정도 찍은 것 같아. 그렇지만 주봉에서 추세전환을 못 해놨다는 얘기죠. 전부, 전부 다. 그럼 다음 주에 만약에 내일 쉬고 내일 모레부터 오주선 돌파를 시도하거나 그 위에 있으면 어두도 바닥 짚고 턴하는 모습은 돼요. 자, 일, 일봉에서는 앞전에 대량 거래 들어왔죠. 자, 가격 조정이 있었고 기간 조정이 있었는데 이게 좀 짧아요. 이게 길면 길수록 좋아요. 근데 기간 조정이 짧은 편인데 앞에 의미 있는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좀 참고 기다리고 올라갈 것 같긴 하지만 주식은 누구도 모르죠. 대바닥 안 깨야 돼요. 만약 서희건설을 지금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 오일선, 이십일선 안 깨는 자리에서 대응하는 게 맞습니다. 자, 한신공영을 볼게요. 한신공영을 보니까 월봉에서 봤을 때 역시 대바닥 찍었죠. 지금 바닥들은 다 찍은 거예요. 건설주들이 그만큼 리스크가 있던 거예요. 자, 저번 달에 저점인 만 사천백오십 원을 깨지 않아야 되고, 자, 주봉에서도 저번 주에 저점 깨면 안 되죠. 완전 대바닥 온 거예요, 이 친구. 근데 이거 깨면 확 무너지니까 조심해야 되고, 어, 일봉에서도 앞전 이제 거래량이 터지긴 했는데, 원체 건설주들이 다 그래요, 지금. 한신공영뿐만 그런 게 아니라 건설주가 다 그랬고, 자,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이 있는데 확 무너졌죠. 그러니까 지금도 조심해야 되고, 이전 저점이 만 사천백오십 원을 깨지 않는 선상에서 대응하는 게 좋습니다. 음, 자, 신세계 건설을 좀 보면 월봉에서 봤을 때 역시나 대바닥 찍었죠. 건설주들이 지금 바닥바닥 찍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육십 개선 근처에 있는데 예전에도 신세계 건설이 최고 맥시멈으로 밀렸을 때가 이만 구천사백 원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무조건 지켜줘야 되고, 지금 주식은 싼 편이죠. 자, 주식이 비싸다, 우하향이다, 싸다, 횡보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안정적으로 박스권에 있는 횡보 구간에 있는 거예요. 자, 주봉에서 너무나 박스권이죠. 여기부터 여기까지입니다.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박스권 하단을 이탈하면 안 되고, 엄연히 추세는 우하향이기 때문에 오주선 돌파한 척하는 이렇게 이런 현상이 나올 때까지 아직은 위험한 거고, 만약에 정 사고 싶다 그러면 지금 건설주들은 주봉에서 전, 전 대바닥 기준으로 매수 깨면 바로 손절 이렇게 하면 만에 하나 최고 싸게 사는 기회가 되고, 여기서 우크라 재건 이슈가 떴다 그러면 큰 수익 나올 수 있어요. 주식을 그만큼 싸게 사는 거죠. 자, 서한을 봅니다. 서한을 봤더니 월봉에서 볼게요. 자, 월봉에서 보겠습니다.
음, 역시나 오 개선 깨놨죠. 리스크가 있어요. 이전 바닥 깨면 안 되고, 이때가 삼월 달에도 저점이 천오백 원대였기 때문에 천오백 원 이탈하면 안 돼요. 저번 달에도 저점이 천오백 원대였고, 자, 주봉에서 확인이 나와 있죠. 천오백 원대가 이렇게 이 자리 천오백 원대 저대 이탈하지 않는 선상에서 봐야 되고, 역시나 오주선 이십선 밑에이기 때문에 오주선 돌파 안착 해놓을 때까지는 완벽하게 추세 전환과 턴이 안 된 거기 때문에 일단은 기다려야 되는데, 어, 가격은 좀 싼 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건설주들이 전부 전체 현재 주가 위치는 낮은데 기간 조정이 짧다 보니까 아직은 달릴 때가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단 다음 주부터 봐야 되겠죠. 다음 주부터 오주선 돌파 안착을 해놓는다던가 이런 걸 잘 보시면 돼요. 자, 라이온켐텍을 봅니다. 월봉에서 봤는데 이 친구도 이제 오 개월선 이십 개월선 깨므로 인해서 사실 예전에 이십 개월선 제일 좋게 봤거든요. 근데 오 개월선 늦게 했어. 그래가지고 다시 대바닥을 왔고 다시 오 개월선 돌려놓을 때까지는 아직 완벽하게 추세 전환과 턴이 된 건 아니에요. 단지 이전 바닥까지 왔죠. 라이온켐텍도 왔고, 특히 이 친구는 다른 건설주하고 틀리게 기간 조정 길이가 조금 있어요. 자, 가격 조정 있죠. 그죠? 기간 조정 길이가 조금 있는데 아직 의미 있는 큰 거래량이라든가 이런 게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이제 잘못 들어가면 우리가 보초병이라고 그러죠. 너무 거래량 없을 때 들어가면 보초병을 쓸 수 있는데 이 정도면 라이온켐텍도 제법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 어, 이런 생각도 좀 가져봅니다. 지금 건설주들은 전체적으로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바닥권 매수 가능하죠. 단 대바닥 깨면 손절해야 돼요. 아니면 그 재물을 믿으면 꾸준히 모아간다든가. 그럼 제 생각에는 건설기계가 오 퍼센트 재건으로 뛰는데 건설주가 안 뛴다? 좀 이상하지 않아요? 뛸 확률이 있는 거예요. 자, 대원을 봅니다. 월봉에서 보니까 역시나 아직 바닥권 떨어졌죠. 원래 이십 개월선, 오 개월선을 잘 지켜줬어야 돼요. 저번 달에 못 지켜줬고 떨어졌는데, 자, 이렇게 되면 이전 바닥까지 올 수 있어요. 절대 깨지 않아야 될 자리가 얼마냐면, 어, 구천삼백 원쯤 돼요. 구천삼백 원 깨지 않아야 되고, 자, 주봉에서도 오 주선 돌파 한 차, 이십 선 돌파 한 차가 꽤 중요한데 아직 못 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추세 전환과 턴이 돼 있진 않은 거예요. 건, 건설주들이 다 그래, 지금. 건설주들이 추세는 다 깨놓고 바닥권에 있어. 근데 추세 전환 못 해놓는 애매한 공간에 있는 거예요. 자, 일봉을 보겠습니다. 일봉을 보게 되면 앞전에 대량거래와 함께 잘 움직였죠. 이 친구는 기간 조정이 충분해요. 자, 가격 조정이 있었고 기간 조정이 충분하고 거래량도 터져 있기 때문에 아마 대원이나 이런 친구들 내가 지금 사겠다. 그러면 오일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대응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죠? 아직도 이십일선이 가파르기 때문에 많은 좀 시간이 걸릴 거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건설주는 그래 보여요. 자, 한라를 봅니다. 한라도 많이 떨어졌죠. 월봉에서 보게 되면 사실은 예전에 깨지 않아야 될 이십 개월선 이탈하면서 그냥 무너졌어요. 그래서 앞으로 육십 개월선 깨면 안 되고 저번 달 저점만 안 깨면 주가는 싸게 싼, 싼, 싼 만큼 떨어진 거예요. 자, 주봉에서도 완전히 박스권 이탈했죠. 이게 박스권이에요. 이탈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앞으로도 여기 천사백 원대, 아니, 어, 사천삼백 원대 깨면 안 돼요. 일봉에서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박스권 하나 떨어졌는데 굳이 사고 싶다면 내가 이 친구가 싼 거 같다. 사고 싶다면 이렇게 오일선 기준으로 대응하는 게 맞는데 추세를 좀 깨놨기 때문에 아슬아슬하긴 해요. 여기 육십 개월선, 즉 건설주들이 다 이래. 여기 깨면 이렇게 심하게 무너지니까 꼭 육십 개월선 깼을 때 조심해야 되는 이런 전략을 갖고 가야 됩니다. 자, 범양건영을 볼게요. 음, 범양건영도 참 이 친구도 참 활발한 친구죠, 이 친구.
자, 주봉을 봅니다. 추세 완전히 깨졌죠. 완전히 깼는데 살짝 돌아가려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여기를 안 깨면 돼요. 여기. 저번 주 저점 얼마냐면 사천육백 원이고 사천육백 원만 안 깨도 돌아갈 수 있는데 이게 거래량이 잘 들어왔어요. 이 친구가. 한때 잘 움직였던 친구거든요. 자, 가격 조정이 있었는데 기간 조정이 짧아서 그래. 짧으면 확 됐다 뚝 떨어져요. 떨어진 건데 지금부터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자리 이전 저점 깨면 안 되겠죠. 그죠? 이전 저점만 안 깨면 주봉에서 저번 주 저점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안 깨면 돌아나갈 수 있는데 단 깼다. 그럼 반대 손절해야 돼요. 툭 떨어지니까. 추세 전환과 턴이 된 건 아니에요. 건설주들이 추세 전환과 턴이 된 건 아니고 다 그냥 바닥권에 있는 자, 이런 상황이죠. 자, 안철수 관련주죠. 까뮤이엔씨. 그러면서 이제 건설주인데 월봉에서 엄연히 이십 개월선 밑에기 때문에 추세는 깨진 거예요. 단 이전 바닥대만 안 깨면 돼요. 저번 주 저점인 이천백 원대만 안 깨면 되고 주봉에서도 거의 이 정도쯤 반등하거든요. 주식이 얼마냐면 한 이천백 원대, 이천 원대, 이천 원대만 이탈하지 않으면 또 반등해서 요 정도까지 올라갈 거예요. 대신에 깨면 안 돼요. 추세는 깨져 있는 거예요. 지금 특히 저번 주 종가상 오선 깼기 때문에 다시 밀릴 수 있으니까 지금 사지 말고 잘 보고 계셔야 되고 기다렸다가 이게 꼭 까뮤이엔씨 사고 싶다. 건설주 중에 안철수 관련주 사고 싶다. 이렇게 바닥에 올 때 매수해 보는 게 좋기도 합니다. 자, 신원종합개발을 보면 월봉에서 봤을 때 지켜줘야 될 이십 개월 잘 지켜줬죠. 요거는 잘 지켜주면 돼요. 그러면 추세가 완전 쨍쨍한 거고 이십 개월선 가격이 얼마냐면 팔천이백육십 원이에요. 안 깨고 있잖아. 그죠? 팔천이백 원만 깨지 않으면 되고, 자, 주봉에서 일단 추세는 깨졌습니다. 깨졌는데 역시나 저번 주 저점만 깨지 않으면 돌아갈 수 있어요. 자, 일봉에서 보면 이렇게, 그죠? 고점이 자꾸 낮아지잖아. 추세 깨진 거예요. 깨졌는데 이거를 돌려놓기 위해선 이전 저점을 깨지 않고 돌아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설주들이 전체적으로 그래요. 지금 건설주들이 전체적으로 지금 추세는 다 깨져 있는데 어느 정도 바닥 다지긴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전 바닥들을 깨지 않는 자리에서 보는 게 맞고, 자, 진흥기업을 보면 월봉에서 봤을 때 역시나 그죠? 이렇게 추세 깼죠. 어, 변곡점 자리가 있어요. 이천육십 원을 절대 깨지 않아야 되고, 자, 주봉에서 보게 돼도 역시 이 자리 있죠. 깨면 안 돼요. 지금 추세 깨진 거예요. 건설주들이 그만큼 수급이 안 좋아요. 제가 말하는 수급, 이 주식은 무조건 수급에 기인해요. 저희가 항상 알려드렸죠. 제 영상 보면 잘 나와 있어요. 주식은 무조건 수급에 기인하는데 거래량 플러스 추세, 그러니까 거래량이 살아나고 추세가 오 상향으로 살아있으면 저는 이거를 수급이 좋아졌다고 하고, 거래량이 떨어지면서 주식이 추세를 깨거나 우하향을 하면 저는 이거를 수급이 깨졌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건설주들은 전체적으로 수급이 안 좋고 단지 이전 바닥까지 밀려있는, 가격은 싼데 추세는 살아난 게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건설주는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 다음 영상에서 제가 또 좋은 섹터 살펴보고 매수할 만한 종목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